예. 요 맥주 한 잔 먹고. 아, 술이 살짝 취했나 봅니다. 예, 맥주 이거 한 잔 먹고 또 한 곡 올리겠습니다. 저 뭐지? 아, 씨, 99.9. 예. 붙잡아, 내 뒤를 꼭 잡아. 기회는 한 번뿐이야. 보기엔 소박하고 계산은 아니지만 당신 하나쯤 행복하게 할 수 있어. 멋진 옷을 좋은 차 부러워하지 마. 빈수레가 요란하잖아. 속이 꽉 찬 남자 99.9, 사랑도 99.9. 너 말 하나로 당신만을 기다리잖아. 행복하고 즐겁게 생을 가기 위해서는 수시로 사이사이 이런 힐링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. 내가 볼 때는 이 모습이 있어야 조금은 고민이 덜 될 것 같아요. 따라와, 날 믿고 따라와. 더 이상 망설이지 마.
꾸미기 싫어하고 말씨는 서툴지만 당신 앞에선 누구보다 남자답지. 번지르한 그 모습 거기에 속지 마. 빈 깡통이 소리가 크지. 속이 꽉 찬 남자 99.9, 사랑도 99.9. 거짓 없는 마음 하나로 당신만을 사랑하잖아. 속이 꽉 찬 남자 99.9, 사랑도 99.9. 거짓 없는 마음 하나로 당신만을 사랑하잖아. 예. 또 이래서 한 곡 끝났습니다. 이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이게 기본 아닙니까? 우리 살아가는 기본 맞지? 네. 아이고, 술이 좀 취하는데, 예, 대단히 뭐 죄송스럽지만서도 또 죄송스럽고 반갑고 또 있죠. 재미도 있고 <laughs> 이 말이 안 되네. 예, 일단 행복한 밤 되십시오.